붙어라 정신없이 놀 사람 여기 붙어라 지금부터 이곳 알파인 스테이지에서 런런런 런런 스노우 프렌즈 공연이 펼쳐져요 추운 겨울 방안에서 뒹글뒹글르르 잊지만 말고 모두 나와 레니와 친구들과 함께 돌아요 The Run, Run, Run Snow Friends show will take place right now here on the Alpine Stage. <laughs> <laughs> 너공주이 끌어지는 얼마나 아픈지 알아? 음. 바법술이나 하자. 집 불꽃, 집, 너 공포 영화도 안 봐니? 한만 하면 귀신이 나온다고. 음. 저 아빠는 지거이나 묻자. 나아 음. 음. 집에서 만 하. 이다. <laughs> 아, 얘들아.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할수 있는 놀이를 하면 어떨까? 아, 그래, 그래. 그게 좋겠다. 근데 뭐 하고 놀지? 액션 놀이 어때? 액션, 액션 놀이? 놀이? 그게 뭔데? <laughs> 액션 놀이란 우리 스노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요렇게 에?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 하하하 <laughs> 그렇군 그건 바로 내 전문이지 자 다들 몸을 풀고 음악 주세요 <목소리> 네 채널 프렌드와 함께하는 지금부터 이곳 알파인 스테이지에서 런런런 런런 스노우 프렌즈 공연이 펼쳐져요. 추운 겨울 방안에서 뒹굴뒹글르르 잊지만 말고 모두 나와 레니와 친구들과 함께 돌아요. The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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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ow friends show will take place r i g 여러이 살려줘요. 거기 누구 없어요? 아무리 불러도 너희 친구들은 오지 않아. 도도 도. 도라. to me 숨바꼭질만 하면 귀신이 나오는. 말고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할수 있는 놀이를 하면 어떨까? 아, 그래 그래. 그게 좋겠다. 근데 뭐 하고 놀지? 액션 놀이 어때? 액션, 액션 놀이? 놀이? 그게 뭔데? <laughs> 액션 놀이란 우리 스노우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요렇게 어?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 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 하하하, <laughs> 그렇군. 그건 바로 내 전문이지. 자, 다들 몸을 풀고, 음악 주세요. 프렌즈와 no 사진 찍고 싶은 친구들은 잠깐! 우리 자리이잡으면 안내, 에따라 움직여주세요! 그럼 안녕! 자, 저희 무요저안내할때까지 잠깐 자리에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기다리실게요 잠시 후요금까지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금 지 이에 관한 얘기 좀 전달 드리겠습니다